저는 비교적 최근부터 여성청결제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. 어떨 때 사용하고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어떤 제품을 쓰고 있는지 얘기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더마토리의 페미닌 워시와 페미닌 버블폼입니다. 둘 다 올리브영에 있고 순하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. 산뜻함과 촉촉함 둘 중 어디에 집중했는지와 제형에서 차이가 드러납니다. 먼저 여성청결제는 생리 전후에 분비물이 늘어나고 냄새가 날 때, 꽉 끼는 옷을 입었을 때, 또 외부 화장실이나 수영장 등을 이용했을 때, 습한 Y존이 가렵거나 따끔거릴 때 사용하면 되는 제품인데요. 특히 산뜻함이 필요한 여름에는 순하고 상쾌한 사용감이 특징인 버블폼을 추천합니다. 성분 자체가 순한 것도 있고 외음부를 약산성 상태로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. 거품이 정말 부드러워서 여성청결제를 처음 쓰는 분들도 편하게 세정 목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적당량을 펌핑해 외음부 주위를 부드럽게 클렌징한 뒤 샤워하듯 충분히 헹궈내면 되는데요. 가볍게 외부만 씻어낼 수 있고 헹구는 것도 편하다 보니까 요즘엔 확실히 버블폼에 손이 더 자주 가더라고요.
여성 청결제는 아침에 세안용으로 쓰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편인데요. 저도 가끔 세수할 때 써보니까 깔끔하고 괜찮더라고요.
이제 젤 to foam 제형의 페미닌 워시를 소개해드릴게요. 여성 청결제는 참고로 질 입구의 pH 산도를 맞추고 균과 냄새를 제거하는 것이 목적이라서 약산성을 사용해야 되는데요. 그래서 제가 더마토리에서 나온 순한 여성 청결제를 추천하는 것입니다. 젤 제형이지만 물을 묻히면 금방 부드러운 거품이 생기기 때문에 버블폼만큼은 아니어도 충분히 물리적 자극이 적게 외음부를 닦아낼 수 있었습니다. 확실히 젤 타입이라서 사용감이 순한데 미끌거림이 남지 않고 촉촉하게 마무리되어서 좋았어요. 민감한 날 보습과 함께 관리하고 싶다면 워시를 추천하는데요. 처음에는 전 버블폼 제형인 여성 청결제만 사용해와서 이 제형이 낯설었지만 거품이 잘 생기니까 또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.
결론적으로는 여성 청결제를 매일 사용할 필요는 없지만 분비물이 많거나 냄새가 나면 사용하는 게 좋고, 산뜻하고 깔끔한 느낌을 원한다면 페미닌폼, 촉촉하고 순한 사용감이 좋으면 페미닌워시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.